안녕하세요. 메종 사 차 자디 어, 타운하우스 상담사 박시연 팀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지금 현무암 외부 쪽에 지금 섭식을 해가지고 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음, 보시면 이게 현무암은 어, 이게 자재는 어, 조금 뭐, 뭐 외국에서 많이 수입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. 많은 분들은 우리나라 제주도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우리나라 거는 아니고요. 지금 이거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중국산 같아요. 두께는 십 티. 이렇게 해서 외부 쪽에 붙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럽게 해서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저희 이게 지금 보시는 요 방위 자체가 보시면은 어, 남향 배출해 가지고 이게 샤시는 한 샤시 지금 들어가는 거실 쪽은 이천삼백 요렇게 해서 들어갈 것 같아요. 여기 어, 저기 상담사 박시연 팀장이고요. 대표 전화는 천팔백에 구천오십팔 번요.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지금 위에 스타코 프레스 오늘 아마 이제 이거 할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내부는, 내부는 지금 마감 거진 다 단계 들어가고요. 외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거는 저희가 B타입. 요거는 바닥 면적이 열아홉 평이고요. 어, 삼 층 구조로 철근 콘크리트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있어요. 보시면, 보시면 칼 조금 시끄럽다, 그렇죠?